안녕하세요. 건강한 정보를 알리는 토리입니다. 요즘 좀 자주 피곤하고, 머리가 멍하고, 기억도 잘 안 나고, 그런 느낌 혹시 있으신가요? 그게요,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비타민 B12가 부족해서일 수 있습니다. 비타민 B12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이에요. 피를 만들고 뇌랑 신경을 건강하게 해주고 에너지를 제대로 돌게 해줘요. 한마디로 몸과 머리를 움직이게 하는 비타민이죠. 근데 이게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. 몸이 금방 피곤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집중이 안 되고 가끔 우울해지기도 해요. 심하면 손발이 저릿저릿하고 빈혈 생기고 심지어 말도 잘 안 나올 수 있어요. 특히 이런 분들 꼭 주의하셔야 해요. 고기 잘 안 드시는 분들, 채식하시는 분들, 위장 안 좋으신 분들, 나이 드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몸에서 B12를 흡수하는 힘이 약해져서 금방 부족해질 수 있어요. 그럼 B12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소고기, 간, 달걀, 우유, 연어, 조개 같은 음식에 많이 들어있고요. 영양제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. 특히 위가 약하거나 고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영양제로 따로 챙기시는 게 좋아요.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. 비타민 B12는 몸과 뇌, 감정까지 도와주는 핵심 비타민입니다. 이게 부족하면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 사람 자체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B12 꼭 한번 챙겨보세요. 작지만 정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. 건강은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되니까요. 저는 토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감사합니다.